어, 계속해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 부활이 어떠한 의미인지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부활의 몸은 피와 살로 이루어진 지금의 육신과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이 땅의 육신은 세월이 흐르면 노화가 진행되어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지만 천국은 어떠한 곳입니까? 눈물도 사망도 애통하는 것도 아픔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육신은 썩지만 부활의 몸은 썩지 않고 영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이 땅에서의 죽음을 맞이한 자들도 부활의 몸으로 다시 변화될 것이고 살아있는 자들도 그 몸이 변하여 부활의 몸이 될 것입니다. 사실 인간의 죄에서 시작된 이 죽음의 이 공포와 죽음의 지배는 우리 인간을 자유롭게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영원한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죽음을 불러온 인간의 죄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해결하셨던 것입니다. 사망의 지배 아래 있던 죄인들을 완전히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러시아의 한 철학자가 이와 같이 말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은 죽음과 십자가를 거쳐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부활과 영원에 이르지 못한다. 죽음을 생명의 신비의 한 부분으로 본다면 그것은 마지막 사건도 아니고 마지막 단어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음에 대한 영적인 해석을 잘 하셔야 합니다. 죽음은 마지막이 아닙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한 시인이 말하기를 짧은 잠을 자고 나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깨어난다. 그리고 죽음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죽음아, 너는 죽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죽음에 대해서 너는 죽으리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일 것입니다. 부활로 인해 사망은 삼켜지고 다시 이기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지혜롭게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이러한 놀라운 승리와 자유를 날마다, 날마다 맛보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죄의 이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날마다 지금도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삶의 소망이 되고 나의 삶의 능력이 됨을 확신하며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둘러싼 이 세상 속의 그 모든 일들을 십자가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십자가 안에서 해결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 부활장을 마무리하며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본문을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할렐루야. 어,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 마음속에 너무나 기쁨이 가득합니다. 우리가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 이 마지막 십육 절 말씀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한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겉사람은 점점 낡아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꼭 이 바울의 은혜를 우리가 같은 믿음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강건함을 힘입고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때는 반드시 오실 거, 올, 올 겁니다. 오늘 오십팔 장 오십팔 절 마지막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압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오늘 이곳에 계신 한 분 한 분을 바라볼 때 참 예수님의 마음으로 성실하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 주 안에서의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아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부활의 능력과 감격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울이 고백한 대로 우리의 겉사람은 점점 낡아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과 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